자, 등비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이것이고 이것일 때 다음의 값은 되어 있습니다. 자, 등비수열이라고 했으니까 에이엔은 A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거죠. 그러면 n에다가 일 넣으면 뭐 A고 사 넣으면 에이알 세제곱, 요게 십삼이다 라는 거고요. 마찬가지 이 넣고 오 넣고 오십이다 라는 거죠. 자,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나누어 주시면은 약분이 되는데, 어, 여기서 지금 약분이 안 보이시는 분들이 예, 더러 계시다라는 거죠. 그런 분들은 묶어내는 거죠. 음, 분자에서는 에이알을 묶어낼 수 있을 거고요. 분모에서는 A를 묶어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럼 좀 더 이제 약분이 선명하게 보인다라는 거죠. 약분하시고, 그래서 R은 사다가 되겠고요. 음, 그러면 R이 사야, 사야, 그럼 육십사 에이 더하기 A니까 육십오 에이가 십삼. 그러면 A는 오분의 일 되면서 에이알이 오분의 일 곱하기 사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예, 할 수 있다는 거죠. 자, 에이엔을 곱했으니 에이엔에다가 요거 이제 넣어주면 오랑 약분되면서 요것만 남겠죠. 그래서 사의 엔 마이너스 일 거듭제곱 분의 일을 가지고 예, 등비급수 계산을 하겠다라는 거죠. 그러면 일 마이너스 r 공비는 사분의 일 하시면 되겠고요. 첫째 항은 일 넣으면 예, 일 되죠. 그래서 사분의 삼분의 일이니까 급수의 합이 삼분의 사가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